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리플 엑스알피입니다. 단기 방향부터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면 삼천사백오십 원을 뚫어줘야 돼요. 여기가 분수령입니다. 이전에 만들어졌던 고점 고점을 연결한 추세, 여기 위에서 놀면 상승이고 아래에서 놀면 조정이에요. 자, 이걸 뚫으려면 삼천사백오십 원 여기 어제 고점을 넘어야겠죠. 그래서 삼천사백오십 원이 중요하다. 자, 이렇게 중요한 가격과 추세를 알고 나서 매매를 한다면 매매 난이도가 정말 쉬워집니다. 엑스알피 주말 수익이 가능한 단기 타점, 얘를 지금 공략해도 되는지 이걸 알려드리고, 우리 홀더분들 지금 시장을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지 멘탈 관리까지 제가 함께 할 테니까 제발 혼자서 급하게 좀 매매하지 마셔라. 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리플 엑스알피 시황부터 확인해 보시면 최근에 그레이스케일에서 신청했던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이 연기가 됐어요. 얘를 안 하겠다가 아니라 연기하겠다. 자, 그러면 연기한 이유가 무엇이냐? 에스이씨와의 재판이 종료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지금 엑스알피의 우선순위 키포인트가 무엇이냐? 에스이씨와 엑스알피의 소송이 되겠죠. 소송 종료. 이게 분수령이 될 겁니다. 곧 종료 가능성, 사월에도 종료가 될 가능성도 존재한다라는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당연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러한 상태에서 엑스알피의 시세가 강제로 눌려 있어요. 계속 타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재판 때문에 이티에프 연기 때문에 신청은 우후죽순 나왔는데 브라질에서도 신청이 됐는데 결국에는 시세가 강제로 눌려 있다라는 뜻이죠. 이티에프건 소송 종료가 나오면 시세 폭발이 더 강하게 나올 것이다. 그리고 엑스알피의 대규모 거래가 급증하면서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다는 데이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다른 코인들과 엑스알피의 차트를 비교해봐도 엑스알피 위에서 놀고 있어요. 가격 방어력도 엄청나게 높은 상황입니다. 가격 방어가 높은 이유가 뭐예요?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되느냐? 엑스알피, 도지, 시바, 솔라나 같은 종목들은 장기 투자를 하면서 단기 트레이딩으로 차트 공부를 하고 매매 경험을 쌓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멘탈 관리도 쉽고 앞으로 나올 상승장과 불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아니 필수야 이 새끼야, 이게 말이 쉽지 어떻게 해. 이런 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어제 웨이브랑 수이 둘 다 수익으로 마감을 했죠. 오늘 아카시 네트워크 타점을 잡아드렸고 바로 익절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틀 동안 세 종목을 먹었어요. 여기에 어제 영상에서 잡아드렸던 오피셜 트럼프, 트럼프 코인까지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뭐 수익이 나왔는지 손실이 나왔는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오늘 교육방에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까지 타점을 잡아드렸죠. 제가 직접 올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선글라스 끼고 차트 분석하는 사람 맞냐? 저 맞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이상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코인 시장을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리플 엑스알피 차트를 보시면 얘를 단기 공략하는 타점을 한 번 더 잡아드릴 거예요. 어제 나왔던 양봉 있죠. 얘가 버텨줬어요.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타고 갈 가능성이 존재한다. 즉 retest 주고 간다. 그냥 가면 너무나 좋죠. 왜? 우리 어제 매수했잖아요. 타점 드렸죠. 그런데 놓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동일한 타점을 한 번 더 잡아드릴 겁니다. 자, 리플 엑스알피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삼천이백 원에서 삼천이백팔십 원 여기서 잡고 삼천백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이에요. 단기 타점은 동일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어제랑 똑같아요. 이 뜻이 뭐야? 관점 유지한다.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내려오면 한 번 더 먹자. 먹고 또 먹자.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홀더분들 대응 방법도 똑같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지금 뭐 추가 하락이 나오건 돌파가 나오건 의미 있는 파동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 방법 똑같다. 어제 영상을 보시건 교육방에서 확인을 해주시건 놓치셨던 대응 구간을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지지 구간 이천백오십 원, 이천칠백 원 여러분들 차트에 반드시 표시해 두셔라. 특히나 지금 수익이 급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마음이 정말 급할 텐데 제가 소통이 가능한 교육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선글라스 낀 분이 맞냐 질문부터 오늘 종목 두 개 싸드렸고 오피셜 트럼프 어제 수익이 나온 종목까지 마감을 했죠. 이렇게 제가 실제로 수익이 나온 종목들 함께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혼자서 위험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이렇게 다 채팅하면서 공부도 하고 매매 복귀까지 마무리하고 있으니까 교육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코인 시장 저와 함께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교육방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깐 보시면 삼월 열흘 동안 삼십팔 점 팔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는데요. 비중도 보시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말 안전하게 매매를 한 결과입니다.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삼월은 뭐였죠? 하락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익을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실력에 자신이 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소액으로 부자되기 소부 프로젝트를 교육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십만 원, 이십만 원, 백만 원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제가 소부 프로젝트를 시작을 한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시장 경험을 쌓고 매매 공부를 하려면 본인 돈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천만 원으로 공부를 해라, 이천만 원으로 공부를 해라 이럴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천 원, 만 원으로 매매를 해봐야 늘지가 않아요. 내가 책임을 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수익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금액, 그게 얼마다? 십만 원, 이십만 원, 많아야 백만 원이다. 이걸로 매매 경험 쌓고 공부하셔라. 그리고 지금과 같이 시장이 힘들 때만이라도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여러분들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수익이다. 어차피 수익 안 나오면 제가 뭐 교육을 하건 소통을 하건 여러분들 다 나가요. 그런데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삼월 십이일 수익코인, 삼월 십이일 웨이브, 제가 직접 교육방에서 잡아드린 종목을 기준으로 하나하나 다 정리해서 수익이 나왔는지 손실이 나왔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라. 자신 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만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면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